당근,
당근!
식빵,
식빵!
우유,
우유!
쌀,
쌀!
고등어.
뭐, 5분만 기다려. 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새벽 배송의 압도적 스케일.
SSG.com.
구두,
구두!
랍스터,
자, 랍스타!
향수,
향수!
항공권,
항공권!
벌꿀,
벌꿀!
압도적 스케일. SSG.com.
달걀,
달걀!
식빵,
식빵!
바나나,
바나나!
우유,
우유!
소고기. 새벽 배송의 압도적 스케일.
SSG.com.
달걀,
달걀!
우유,
우유!
바나나,
바나나!
당근,
쭈아! 당근!
연어.
연어!
새벽 배송의 압도적 스케일.
SSG.com.
구두,
구두!
우유,
우유!
랍스터,
자, 랍스타!
항공권,
항공권!
곰탕.
곰탕! 아니, 곰탕, 곰탕! 아씨.
압도적 스케일 ssg.com.